데일리카 임상현 기자. 이달 이십일일 출시될 계획인 현대차의 신형 쏘나타에 대한 국내 반응이 뜨거운 가운데 자동차의 본고장으로 통하는 독일에서의 관심도 적잖다. 십일일 독일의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모토운트스포츠는 현대차의 팔 세대 쏘나타는 기존 세단의 틀을 벗어나 사도어 쿠페의 모습으로 변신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이와 함께 현대차는 최근 들어 중형 세단의 인기가 시들해지자 사도어 쿠페로 탈바꿈해 반격을 시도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고 관심을 보였다. 현대차 쏘나타는 십여 년 전 독일 시장에서 판매율 하락으로 철수한 이후 미국 시장에서도 이천십칠 년 이후 미국 중산층으로부터 외면을 받아왔다는 평가를 받는다. 현대차는 새롭게 선보일 팔 세대 신형 쏘나타를 통해 글로벌 중형 세단 시장에서 이미지 변신을 꾀하고 있다. 토마스 하롤프, 터마시 허로프, 아우토모토운트 스포츠 기자는 신형 쏘나타는 몇몇 독특한 디자인 요소가 눈에 띈다. 범퍼 측면까지 이어진 금속 장식은 계단식 공기흡입구와 교차하는 창의적인 디자인을 갖췄다. 후드 상단에서 어어지는 크롬바는 레드 주간 주행 등으로도 변신했다고 평가했다. 그는 또 측면에 위치한 캐릭터 라인은 폭스바겐의 다양한 모델들을 연상시키며 리어 램프도 리어 범퍼 전체에 걸쳐 확장된 모습이다. 이런 디자인 변화는 수치의 변화로도 이어지는데 전장은 줄어든 대신 전폭과 휠베이스는 길어져 당당한 쿠페를 연상시킨다고 했다. 그는 실내 디자인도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 대시보드는 얇고 너비가 늘어난 모습이다. 센터페시아 중앙에 두 개의 얇은 공기배출 장치와 가로로 배치된 공조장치 스크린을 확인할 수 있다. 스티어링 휠은 두 개의 가로축이 중심이며 매트한 크롬 장식을 덧붙여 놓은 것도 눈에 띈다고 덧붙였다. 하롤프 기자는 이와 함께 신형 쏘나타는 디지털 방식의 계기판과 중앙 콘솔에는 전자식 변속기가 위치하고 있다. 이외에도 자동주차 버튼과 전자식 브레이크 버튼이 중앙에 자리 잡은 것도 눈에 띈다고 말했다. 한편 신형 쏘나타의 엔진 라인업에는 기존의 쏘나타와는 달리 약 이백오십 마력의 최고 출력과 약 삼십칠 킬로그램 내외 최대 토크를 발휘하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도 반영될 것으로 예상된다. 실내외 디자인과 새로운 엔진을 얹은 팔 세대 쏘나타는 이달 말 열리는 이천십구 서울모터쇼에 이어 사월에는 이천십구 뉴욕모터쇼를 통해 미국에서도 공식 데뷔하게 된다.